족구 선수라고 정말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상황이 요즘 많이 안 되시죠. 다들 많이 공감하실 겁니다. 아, 족구를 정말 이게 배워야 되나? 동호회 활동만 하면 되지 않나? 그런 생각도 많이 가지시고 들어오시는데, 반갑습니다. 저는 현재 족구 선수로서 15년째 활동하고 있는 박수훈이라고 합니다. 선수 생활을 하다가 지금은 아카데미를 운영하면서 족구 보급 사업에 좀 최선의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제가 이제 경기도 여주에서 살고 있는데 마을 행사를 하면은 족구 경기를 항상 했었어요. 동네 어르신들이 이제 족구를 하셨었는데 알고 봤더니 삼촌들이죠. 그 당시에 삼촌들이 실제로 여주시 족구협회에서 대표 선수로 활동하시는 분들이었더라고요. 우연히 또 그 삼촌이랑 이렇게 연결이 돼가지고 족구 한번 해볼래? 해서 시작하게 됐습니다. 네.
어,
<laughs> 일단 뭐 저도 한세대학교에서 이제 운동을 하면서 감독님도 계셨고 지금 현재 뭐 선배들도 지금 계속 현역에서 활동을 하고 계시는데 일단 그런 영향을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운동선수로서는 물론 운동을 잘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떤 끈기, 인내, 그리고 어떤 누가 봐도 정말 성실한 그런 점들이 가장 중요하게 돼야지만이 운동선수로서 이렇게 활동을 했을 때도 그 생활이 자연스럽게 이어나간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운동적인 부분들은 얼마든지 배우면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안축이 세다 그래서 도란축이라는 이제 그런 닉네임을 만들어 주셨는데 뭐 듣기 좋은 것 같아요. 그런대로 이제 이런 안축에 대한 좀 자부심을 좀 가지고 있었는데 그런 것들을 그렇게 좋게 표현해 주셔가지고 좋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laughs> 대학교 시절이 가장 일단 기억에 남긴 하는데 무엇보다도 제가 족구를 하면서 많은 전환점이 있었던 시기이다 보니까 제가 뭐 생각했던 것보다 어떤 족구에 대한 능력이나 자질이 많이 부족하다 보니까 항상 시합을 나가면 내가 연습했던 것도 하지 못하고 많이 의기소침해지고 소심했던 부분들이 많이 있었는데 또 꾸준하게 그런 것들을 극복하고 연습을 통해서 이제 나의 이런 안 좋은 부분들을 노력하려고 하다 보니까 처음으로 일반부에서 했을 때 그 기억이 아직도 좀 생생하게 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예, 그때 당시에 좀 남모르게 좀 눈물을 흘렸던 기억이 아직도 기억이 나고요.
어,
그때를 항상 생각하면서 지금도 조금 흔들리는 부분이 있을 때도 그때 그 마음가짐을 다시 한번 다잡고 항상 임하는 중입니다. KBS 스포츠예술과학원은 여러분들이 쉽게 알 수 있는 전문대학교와 대학교를 졸업할 수 있는 기관이세요. 그래서 교육부에서 지정을 해주고 있고 그 중에 족구 계열이라는 곳이 생기면서 이왕이면 족구 하시는 분들이 족구도 배우시고 그 다음에 체육학과에 관련된 학위를 취득하실 수 있게 도와주는 기관이기 때문에 많습니다. 뭐 많은데 사실 뭐 저도 지금 족구를 오래 했지만 어느 누가 물어봤을 때 족구 선수라고 정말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상황이 요즘 많이 안 되시죠. 다들 많이 공감하실 겁니다. 하지만 전국에 있는 모든 분들이 정말 족구가 좋은 스포츠다라고 인식을 시켜주는 게 가장 큰 목표인 것 같아요. 실제로 아카데미에서 레슨을 받으러 오시는 분들 역시도 아, 족구를 정말 이게 배워야 되나? 뭐 동호회 활동하면 되지 않나? 이런 생각도 많이 가지시고 들어오시는데 막상 들어와서 보시면 아, 족구도 정말 체계적이고 배워야 되고 정말 많은 운동이 된다라는 인식을 많이 심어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족구에 접하는 인원들이 늘어나고 그렇게 되다 보면 족구의 발전이 조금 더 좋아지지 않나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족구도 정말 체계적이고 어떤 과학적인 스포츠다라는 것을 반드시 증명시켜드리고 싶습니다. 족구가 사실 뭐 <clears throat> 지금까지는 저의 인생에 있어서 1번이었습니다. 1번. 그렇지만 지금은 제가 이제 가족이 생겨서 뭐 1번은 이제 가족일 수는 있겠지만 가족과 못지않은 족구는 1번이다. 어떤 거냐면 지금까지 제가 살아오면서 모든 일상생활이 항상 족구가 주가 됐던 것 같아요. 뭐 일적인 부분도 그렇고 시간적인 부분, 모든 부분이 족구로 이제 시작했기 때문에 족구는 1번입니다. <laughs>
아, 네, 감사합니다.
뭐 족구를 사랑하는 모든 분들께 전하고 싶은 내용인데요. 요즘에 뭐 코로나 때문에 대회도 많이 못 나오시고 그동안 좀 보고 싶었던 동호인분들을 못 보게 돼서 사실 많이 아쉽거든요.
예.
그래서 하루빨리 좀 코로나가 종식이 돼서 족구장에서나 어떤 많이 족구장에서도 그렇고 뭐 외적으로도 그렇고 많이 만나서 교류할 수 있는 시간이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족구 동호인분들 건강 관리 잘 하시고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